여기는 제 본가이고요. 경상남도 진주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영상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겠죠? 근데 사실 저는 유럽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딱히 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그냥 남들 다 가니까 한 번쯤 가고 싶다 이 정도? 제가 세계사를 잘 몰라서 가봤자 감흥이 별로 없을 것 같았고 사진 찍는 여행은 하고 싶진 않았고 그래서 굳이 알바를 해가면서까지 돈을 모아서 가고 싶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러던 제가 지금 주말에 아홉 시간씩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 가기 위해서. 사실 제가 작년에 중도 휴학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학교 다니는 게 의미가 없고 내가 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뭐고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게 내가 원하는 건가? 이런 복합적인 삶의 의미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충동적으로 중도 휴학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정말 집안에만 박혀서 아무것도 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항상 뭐라도 하는 삶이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 지원을 했었던 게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였습니다. 그냥 뭐 부모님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나 휴학 기간에 워킹홀리데이라도 갔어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신청을 했던 게 컸어요, 그때는. 근데 그게 굉장히 경쟁률이 높은 나라예요. 한 학기에 삼백 명밖에 안 뽑거든요. 그런데 몇천 명이 지원을 하니까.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안 될 줄 알았죠. 요만큼 기대를 하긴 했는데 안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덜컥 돼버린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어떡하지? 되어버렸어, 어떡해? 나는 목표가 없는데? 어, 가서 알바해야 되나? 이거는 흔치 않은 기회인데? 그래도 한번 무모하게 가보자 해서 가려고 했었는데 부모님의 반대로 결국 복학을 하게 됐었죠. 그런데 저는 그 휴학 기간 동안 제가 하고 싶은 걸 찾았었어요. 영상이라는 거가 하고 싶어졌고 영상 편집하는 게 너무 재밌고 영상을 계속 만들고 싶어졌고 이걸 좀 전문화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 과가 영문과다 보니까 이걸 공부하면서 내가 왜 이걸 배우고 있어야 되고 내가 왜 내 미래와 전혀 상관없는 영어 형태론과 음성학을 배우고 있어야 되지? 이 시간에 여기 앉아서 내가 하고 싶지도 않은 것들을 하고 시간을 허비해야 하나, 그 시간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니라 허비하는 시간으로밖에 안 느껴졌어요. 그래서 또다시 이 학교에 대한 회의감이 들고 그럼 아일랜드 가서 영상을 찍어야지 이렇게까지 됐습니다. 근데 아일랜드는 비자가 유효기간이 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신청받은 날짜로부터 일 년 안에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아일랜드 비자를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유월 이십육일까지인 거예요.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죠? 그래서 꽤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냥 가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유월 이십일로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이유가 이 학기 때 구월로 예정을 잡고 준비를 하던 거에는 계속 학교 생활도 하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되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되니까 어떡하지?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돈도 좀 부족하고 호주를 가야 되나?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결국 그냥 아일랜드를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되게 긴장되고 두려워요. 설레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근데 사실 작년에 아일랜드를 신청을 했을 때는 구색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목표도 없었고 가서 뭐 알바나 해야지, 돈이나 모아야지 이런 생각이 컸어요. 근데 지금은 마음가짐이 완전 다릅니다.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 워킹홀리데이를 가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브이로그를 찍게 될 것 같아요. 저의 생각들을 담은 약간 이런 느낌의? 뭐 물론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단순히 아일랜드의 여행지를 보여주고 관광지를 비추고 내가 여행하는 모습을 찍고 이런 것도 물론 의미가 있을 순 있겠지만 제가 원하는 건 아니고요. 그 순간순간에 녹아있는 제 삶들, 감정들, 진지한 생각들을 브이로그 형식으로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까지 올렸던 뷰티 영상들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요. 겁나 노려봐. <laughs> 요거는 제가 어렸을 때 만들었던 저의 방문에 붙인 스티커예요. 유진's room. 같이 많이 이야기를 나눠봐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아.